트럼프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이 코인은 4월에 수십 배의 상승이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이 코인은 수십 배의 상승을 넘어 수백 배의 폭등까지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코인의 정체와 수백 배 가능성이 있는 코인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수백 배 상승하기 직전에 특정 신호가 포착되는데 이 신호를 잡아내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것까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공유드리고 있지만 직접 손으로 매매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딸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빠입니다. 여느 때보다 지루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코인 시장, 1월부터 기나긴 조정이 이어지면서 버티기 힘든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 뭘 하면 좋을까 생각해봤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코인, 특히 유명인사가 가지고 있는 코인은 반등이 나올 때 크게 나오고 시장을 주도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 유망해 보이는 코인들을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시장 코인 이슈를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슈는 트럼프발 관세 리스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중국은 물론 유럽까지 무역전쟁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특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의 종전에 합의하지 못하면 추가적으로 관세를 부과하기로 하면서 전 세계를 상대로 압박을 주고 있는 트럼프입니다. 이 이슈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물론 미국 시장까지 초토화되고 있죠. 사실 무역전쟁이 이어지면 비트코인 같은 위험자산은 상승하는 일이 많은데 이번에는 주식시장 흐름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일본이 암호화폐를 금융상품으로 분류하는 방안을 추진한다는 내용입니다. 일본 금융당국은 암호화폐를 금융상품으로 분류, 암호화폐에 대한 내부자 거래까지 금지한다고 하는데요. 일본 금융청은 2026년에 금융상품 거래법을 국회에 제출할 계획으로 일본이 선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영향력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 내 금융기관들이 정식 투자 대상으로 삼게 되면서 시장이 보다 안정적으로 흘러갈 수도 있을 텐데요. 관련해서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다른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의 급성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작년 이맘때쯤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 덕분에 RWA 테마가 핫했었는데요. 이 시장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RWA 프로젝트 토큰인 비들의 가치는 한 달 새 200% 이상 상승했는데요. 한 데이터 플랫폼에 따르면 RWA 자산 규모는 최근 한 달 사이 20% 증가하면서 약 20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2022년 시장 규모가 3,100억 달러였는데 2030년까지 16조 달러를 기록하게 되면서 전 세계 GDP의 10%에 해당되는 규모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시장이 처참해져서 주목을 못 받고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RWA 테마 코인은 하나쯤은 들고 가면 꽤 좋은 성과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물자산 토큰 중에서 유망해 보이는 코인도 다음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려 볼 테니 시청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나온 이슈들을 빠르게 살펴보았는데요. 최근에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처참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 많이 심란하실 텐데 이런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진정한 강자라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이런 하락장 잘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 트럼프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서 가장 먼저 반등이 나오고 가장 크게 상승할 코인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은 리얼리오 네트워크입니다. 리얼리오 네트워크는 디지털 자산의 발행, 투자와 관리를 위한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으로 코스모스 생태계 내 레이어 1 블록체인인데 트럼프는 약 10만 개 정도 가지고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디지털 네이티브 실제 자산의 토큰화와 관리에 중점을 두고 있고 사용자 정의와 확장성을 허용하는 모듈식 아키텍처를 갖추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과 현실 세계 자산을 블록체인과 웹3 기술을 통해 결합함으로써 보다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자산관리의 보안성을 높이게 되는데요. 작년에는 3000% 상승이 나왔었는데 올랐던 것만큼 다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수준에서는 모아갈 만하지 않을까 보고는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제법 낮은 편이기 때문에 소액으로만 접근하시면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코인은 위파이 코인입니다. 트럼프 지갑에서는 약 5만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위파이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탈중앙화 금융과 전통금융을 연결하는 혁신적인 금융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하는데요. 특히 AI 기반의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들에게 보다 효율적이고 맞춤화된 금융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자신의 자산을 직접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자체 보관 지갑, 암호화폐를 담보로 하여 결제카드를 지급받을 수 있는 암호화폐 담보카드 등이 주요 특징인데요. 위파이의 AI 기반 플랫폼인 잇지는 실시간으로 다양한 금융 옵션을 탐색하고 자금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자금 조달 과정을 간소화하고 보다 신속한 의사 결정을 내릴 수 있는데요. 최근 코인 시장 흐름과 다르게 가격 방어를 잘 해주고 있어 반등장에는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세 번째 코인은 북오브 이더리움입니다. 북오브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커뮤니티의 밈을 기록하고 공유하기 위한 커뮤니티 주도형 밈 토큰으로 트럼프의 지갑에서는 약 5만 6천 개를 가지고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개발팀은 공정한 방식으로 이 토큰을 출시, 이더리움 사용자들이 밈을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저장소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토큰은 밈 토큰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상당히 크겠죠. 실제로 작년에 6000% 넘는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역대급 상승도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변동성이 상당히 크고 밈코인은 high risk high return인 만큼 많은 돈을 투자하기보다는 소액으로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코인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코인들을 말씀드려봤는데요. 말씀드린 세 가지 코인들 모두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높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아니면 개별 프로젝트의 악재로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도 상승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최근에 제가 개발한 프로그램으로 매수 타점이 오는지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인들 정말 유망할 거라 자신하는데요. 그런데 이 코인들 말고도 코인 시장에는 정말 다양한 코인들이 존재하고 지금도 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코인이 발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코인이 상장하든지 시장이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뭐가 됐든 우리에게 중요한 건 수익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개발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은 시장에 상관없이 수익을 챙기고 계시는데요. 물론 오늘 영상에서 말해준 코인들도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성장 가능성이 크고 시장을 주도하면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은 높지만 언제 매수하면 좋을지 그리고 언제 매도하면 좋을지 이런 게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니면 내가 코인에 대한 지식이 없거나 어떤 것부터 공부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수년 동안 공부하면서 정립한 매매기법과 최근 수익이 높은 지표나 신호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거든요. 제 컴퓨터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각종 거래소들에 있는 코인들을 제 매매기법과 각종 지표와 신호들을 토대로 매수 신호를 포착하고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도 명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에게 자동으로 문자 발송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 매매기법과 특정 신호로 포착된 바운스 토큰으로 50% 넘는 수익을 챙겼었고 제타체인도 50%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바운스 토큰은 프로그램이 포착한 타점 대비 400% 넘는 상승도 나왔었으니 이 프로그램이 잡는 타점을 한번 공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변동성이 심해진 시장이라 많이 심란하셨을 텐데 이런 수익 하나하나 챙겨놓으시고 물려있는 코인 추가 매수하시거나 현금 쟁여두다가 반등장에 순환매장세를 노려보셔도 되겠죠. 게다가 100명이 넘는 분께 이 문자를 보내드렸으니 꽤나 짭짤한 수익 챙기셨을 거고 앞으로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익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프로그램을 판매하기 위해서 만든 건 절대 아니고 팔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 단순히 이 프로그램이 포착하는 게 어떤 건지 공유만 드리고 있고 일주일에 많아봤자 3개, 정말 많아도 4개 정도만 나오고 있고 업비트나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뿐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도 포착되고도 있으니까요. 승률 한번 보시고 그때 투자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손실로 마감하는 경우도 있지만 10개 중에 8개, 7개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잔고는 우상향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제가 워낙 자동화를 좋아하다 보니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발송이라고만 보내놓으시면 끝입니다. 구글 시트에 자동으로 등록되고 나중에 이거 안 받아보시려면 발송해제를 보내놓으시면 되니깐요. 내가 받아보다가 정안이다 싶으면 구독자분들께서 직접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받아보시다 보면 이런 생각은 자연스럽게 없어지실 거라 자신하긴 합니다. 제가 잘 때도 알아서 등록되니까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업비트나 빗썸에서 매매도 하시지만 코인 선물 매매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조만간 선물 매매 하실 때 도움될 만한 프로그램도 한번 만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 기대에 보답해드리도록 할게요.